안녕하세요, 인민윤입니다. 오늘은 짱가쏭의 꽃잔 호빵이라는 코바늘 수세미를 준비했어요. 색깔 너무 이쁘죠? 두 겹이라서 거품도 잘 나고 좋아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6호 바늘, 바늘은 6호 바늘 준비해 주시고요. 실 당겨와서 매직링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링 안에 바늘 들어가서 실 빼올게요. 이렇게 또 실 감아서 하나, 둘, 셋, 사슬뜨기 3개가 완성이 된 거고요. 여기서 실 한번 감아서 여기 링 안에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서 실 빼와서 실 빼고 2개 빼고 또 실 걸어서 2개 빼고 한 개 긴뜨기, 기둥코 포함해서 2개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16개 할 거예요. 또 실 감아서 2개 빼고 또 2개 빼고 이렇게 3개가 됐고요. 또 실 감아서 2개 빼고 2개 빼고 이렇게 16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하시고 남아있는 실 여기 짧은 실 당겨주세요. 구멍이 없어질 때까지 쭉 당겨주시고요. 여기 사슬 걸려있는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할게요. 실 빼오는 거예요. 여기 남아있는 실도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얘는 구멍이 없어질 때까지 쭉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이제 사슬 하나, 둘, 셋, 세 개 하시고요. 사슬 4개, 한 개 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슬코 3개는 한 개 긴뜨기가 되는 거고요. 사슬 하나 더 해서 바로 옆에 코에 넣어서 한 개 긴뜨기, 또 사슬 하고 이거야 다음 코에 넣어서 또 한 개 긴뜨기, 이런 식으로 16번 하는 거예요. 여기 남아있는 실은 같이 뜰게요. 같이 떠서 없애버릴게요. 또 사슬 하나, 또 한길 긴뜨기 총 16번 할게요. 또 사슬 하나, 또 옆에 한길 긴뜨기, 또 사슬 하나, 또 옆에 한길 긴뜨기, 또 사슬 하나, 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끝까지 다 뜨고 끝에서 만날게요. 16가지 하고 오셨죠? 여기 또 마지막은 첫 번째 사슬 걸려있는 여기 사슬 있는 쪽에 하나, 둘, 셋, 세 번째 넣어서 빼뜨기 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또 사슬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4개 하시고요. 실을 이번에는 두 번을 감을 거예요. 이렇게 두 번 감아서 여기 사슬 있던 부분 있죠? 사슬 있던 부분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아니고 이번에는 두 길 긴뜨기를 할 거예요. 실을 두 번 감았잖아요. 두 개 빼고 또 실 감아서 두 개 빼고 마지막 두 개 빼고 이런 식으로 또 사슬 하나 하시고 또 실 두 번 감아서 여기 또 사슬 하나 했던 부위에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또 실 두 번, 한 코에 두 길 긴뜨기를 두 번 넣는 거예요. 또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또 사슬 하나, 또 두 번 옆에 가서 두 개, 두 개, 두 개, 또 실 두 번 감아서 두 개, 두 개, 두 개, 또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한 사슬 있던 자리에 한 코에 두 개 하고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끝까지 다 해서 만날게요. 또 끝까지 다 하고 오셨죠? 여기 또 첫 번째 사슬 걸려있는 여기 위에 여기 넣어서 빼뜨기 할게요. 빼뜨기 하시고 이번에는 사슬 3개, 하나, 둘, 셋, 3개 하시고요. 사슬 되어 있던 여기 또 실 한 번 감아서 이제 사슬 여기 되어 있던 그 바로 밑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4번, 한길 긴뜨기 4번, 하나, 둘, 셋, 4번, 4번 하시고요. 또 다음 실 그대로 감아서 한길 긴뜨기 여기 사슬 있던 부위 있죠? 여기 넣어서 또 한길 긴뜨기 한 코에 4번, 둘, 셋, 네 번. 또 옆에도 여기 사슬 있던 부위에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여기 사슬 있던 부위 한길긴뜨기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 이렇게 끝까지 다 하고 또 만날게요. 또 끝까지 다 하고 오셨으면 여기 사슬 돼 있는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할게요. 하시고 실을 길게 두세요. 여기 앞에 있는 이 하얀 색깔 셔링 부분을 할 거거든요. 자, 이제 흰 색깔 실 가져올게요. 안쪽에서 실을 당겨 올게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짧은 실을. 편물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서 실 빼올게요. 하나, 둘, 셋. 세 개 하시고 그대로 여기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가 된 거고요. 기둥코 포함해서 세 개. 세 개 하시고 이제는 또 실 감아서 여기 사이 있죠? 여기 사이, 이 코 두 개 사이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하시고 또 실 감아서 여기 옆에 있죠? 바로 옆에 여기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세 개 하시고 또 이렇게 물결 치듯이 하시면 돼요. 또 여기 옆에 내려왔죠? 이렇게 물결 치듯이 여기는 또 이렇게 잡아서 또 하나, 둘, 셋 하시고 또 여기 사이 실 감아서 여기 사이에 넣어서 여기 또 한길긴뜨기 또 실 감아서 이쪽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또 세 개. 이렇게. 자, 또 이쪽에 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 하고 또 실 감아서 여기 사이에 한길긴뜨기 하고 이제는 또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3개 이렇게 끝까지 하시면 되거든요. 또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얘는 올라가고 여기서 쳤다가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끝까지 또 다 따볼게요. 다 끝까지 다 하고 오셨죠? 그럼 모양이 이렇게 돼요. 여기 또 첫 번째 사슬 걸려있는 여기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또 이번에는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고 안쪽으로 넣어서 실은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고요. 이제 또 이쪽에 바깥에 프릴 또 만들어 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에다가 무늬를 넣을 거거든요. 실을 안쪽에서 당겨 올게요. 이렇게 당겨와서 여기 밑에서 또 빼올게요. 그래서 사슬 하나, 둘, 셋, 세 개 하시고 이제 또 그 자리에 여기 이렇게 잡으시면 더 편해요. 한길긴뜨기 5번, 둘, 셋, 넷, 5번 하시고 이번에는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반대편으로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잡으시고 이쪽에 옆에 코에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 5번, 둘, 셋, 넷, 5번, 5번 하시고요. 이번에는 여기 이거 두 개 사이 있죠? 사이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3번, 하나, 둘, 3번 하고 얘는 이 코는 뛰어넘고요. 이제 또 여기서 다음 코에서 여기 다음 코 여기는 끝났고요. 여기 넣어서 또 한길긴뜨기 5번, 둘, 셋, 넷, 다섯 번. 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여기 위쪽으로 다섯 번, 둘, 셋, 넷, 다섯 번 하고 또 여기 사이 부분 있죠? 여기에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실들은 돌려줘요. 3개 됐고요. 또 여기 2개는 건너뛰고 여기 다음 코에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하시고 또 이렇게 위로 해서 여기 다음 코에 또 넣어서 한길긴뜨기 5번, 하나, 둘, 셋, 넷. 또 올라오셨으면 여기 얘랑 얘랑 사이 여기에 또 3개, 한길긴뜨기 3개, 둘, 셋 하시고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여기는 끝났으니까 끝났고 여기 다음에는 여기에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위에 3개, 또 여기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여기서 3개, 이런 식으로 끝까지 다 해서 또 만날게요. 자, 또 다 하고 오셨으면 모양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됐으면 또 여기 첫 번째 사슬 걸려있는 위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실을 잘라서 정리해 줄게요.
안쪽으로 숨겨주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 핑크 색깔 여기에 넣어서 다시 계속 떠볼게요. 사슬 하나, 둘, 셋, 세 개 하시고 똑같아요. 여기 사이사이마다 무늬를 넣어줄 거거든요. 여기 바로 밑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4개 똑같이 한 코에 4개, 여기도 여기 사이에 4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 4코씩 해서 또 끝에서 만날게요. 또 다 하고 오셨으면 이번에는 또 여기 첫 번째 걸려있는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요. 또 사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여기 한 코에 3개, 3개씩 넣을게요. 이렇게 여기도 사이에 3개, 3개씩 끝까지 또 떠서 올게요. 한 코에 3개씩. 또 끝까지 다 하고 오셨으면 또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세요. 하시고 이번에도 똑같아요. 또 사슬 3개 하시고 이 자리에 또 바로 밑에 한 코에 2개, 2개 됐고요. 또 바로 옆에 이렇게 옆에 한 코에 2개, 이런 식으로 또 한 코에 2개, 이런 식으로 줄여 나갈 거예요. 한 코에 2개씩 끝까지 다 하고 또 만날게요. 또 다 하고 오셨으면 첫 번째 걸려있는 코에 빼뜨기 하시고요. 또 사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한 코에 한 코, 여기에 지금 한 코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사이 있는 부분 또 한 코, 또 여기 다음 사이 한 코, 이런 식으로 또 끝까지 하고 올게요. 또 끝까지 다 하고 오셨으면 여기 또 첫 번째 걸려있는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여기까지 하고도 지금 공간이 조금 남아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사슬 하나, 둘, 셋, 세 개 하시고요. 또 실 걸어서 바로 옆에 코에 넣어서 두 개 빼고 또 여기 옆에 코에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지 않고요. 그대로 또 실 감아서 옆에 코에 넣어서 두 개 빼고 세 개 한꺼번에 두 코 모아뜨기 이런 식으로 또 두 개 빼고요. 그대로 실 감아서 또 옆에 코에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럼 두 개가 한 코로 모아졌어요. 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런 식으로 옆에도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세 개 빼고 마지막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개 빼고요. 여기서 바로 빼뜨기 할게요. 첫 번째 사슬 걸려있는 코에 실은 잘라주시고요. 여기서 매듭을 지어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매듭 지어도 되고 이렇게 한번 빼서 안쪽으로 숨겨줄게요. 이렇게 아크릴 몽블랑실로 하니까 이쁘지는 않아요. 그죠? 얘는 몽글몽글 이쁜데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보실게요. 잘 따라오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